신명기 28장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복종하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시오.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땅위의 어떤 민족보다 더 크게 해주실 것이오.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시오. 그러면 이 모든 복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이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의 자녀와 땅의 열매가 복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의 짐승의 새끼도 복을 받아 소와 양이 늘어날 것이요. 여러분의 광주리와 반죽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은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어디를 가든지 복을 받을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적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실 것이요 그들은 한 길로 쳐들어와서 일곱 길로 도망갈 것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셔서 창고가 가득 차게 해주실 것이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땅에 복을 주실 것이요 여러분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대로 산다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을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실 것이오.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것만으로도 땅 위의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겠다고 여러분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에서 여러분을 부자로 만드실 것이요 여러분의 자녀가 많아질 것이요 여러분의 짐승이 새끼를 많이 낳을 것이며 땅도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아름다운 하늘의 창고를 여실 것이요 하늘은 알맞은 때에 비를 내릴 것이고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요 여러분이 다른 나라들에게 빌려주는 일은 있어도 빌리는 일은 없을 것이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꼬리가 아니라 머리가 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은 바닥이 아니라 꼭대기에 있게 될 것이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말씀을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쳐 어기지 마시오 내가 명령한 대로만 하시오 다른 신들을 따르거나 섬기지 마시오. 그러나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부지런히 지키지 않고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이오. 여러분은 성 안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오. 여러분의 광주리와 반죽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여러분의 자녀와 땅의 열매가 저주를 받을 것이고, 여러분 짐승의 새끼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여러분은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어디를 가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요. 여러분이 죄를 지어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저주와 혼란과 벌을 내리실 것이오. 여러분은 순식간에 망할 것이오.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무서운 병을 보내실 것이오. 그리하여 여러분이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여러분을 멸망시키실 것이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무더위와 가뭄과 식물을 시들게 하고 썩게 하는 병을 보내실 것이오. 이 재앙들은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계속될 것이오. 하늘은 노시될 것이고, 발 아래의 땅은 쇠가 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먼지와 모래를 빛처럼 내리실 것이오. 하늘에서 먼지와 모래가 내려. 마침내 여러분을 멸망시키고 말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적들 앞에서 여러분을 패하게 하실 것이오. 여러분은 한 길로 쳐 들어가서 일곱 길로 도망칠 것이오. 여러분의 그 모습을 보고 땅 위에 온 나라들이 몸서리칠 것이오. 여러분의 시체는 모든 새와 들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고 아무도 그것들을 쫓아 주지 않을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이집트의 종기와 곰는 병과 옴과 부스럼으로 여러분을 벌 주실 것이고 여러분은 치료받지 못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미치게도 하시고 보지 못하게도 하시고 정신병에 걸리게도 하실 것이요 보지 못하는 사람처럼 대낮에도 더듬을 것이며 하는 일마다 다 실패할 것이오. 사람들이 날마다 여러분을 해치겠고 여러분의 것을 훔쳐갈 것이오. 여러분을 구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오. 여자와 약혼을 해도 다른 남자가 그 여자와 함께 잘 것이오. 집을 지어도 거기에서 살수 없을 것이며 포도밭을 가꾸어도 그 열매를 먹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의 소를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잡아도 그 고기를 먹지 못할 것이고 나귀를 빼앗겨도 되찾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의 양을 적에게 빼앗기겠으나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것이요 여러분의 아들과 딸들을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다른 민족에게 빼앗길 것이고, 날마다 눈이 빠지도록 그들을 그리워하며 기다려도 그들을 구할 수 없을 것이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백성이 여러분 땅의 열매와 여러분이 애써 일하여 얻은 것을 먹어버릴 것이며, 여러분은 평생토록 빼앗기고 짓밟힐 것이오. 여러분의 눈으로 보는 불행한 일 때문에 여러분은 미치고 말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무릎과 다리에 낫지 않는 종기를 나게 하실 것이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번지게 하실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이 세우게 될 왕을 여러분이 알지도 못하는 나라로 보내실 것이오 여러분은 그곳에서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우상들을 섬길 것이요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흩어 놓은 나라에서 놀람과 속담의 대상이 될 것이며 그 나라의 백성들이 여러분을 조롱하고 비웃을 것이요 아무리 밭에 씨를 많이 뿌려도 메뚜기가 먹어버려 거두는 것이 적을 것이고 포도밭을 아무리 열심히 가꾸어도 벌레가 먹어버려 포도도 따먹지 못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못할 것이오.온 땅에 올리브 나무가 있겠지만 열매가 떨어져 올리브 기름을 얻지 못할 것이오.아들과 딸들을 낳겠지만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여러분의 자식이 되지 못할 것이오.여러분의 모든 나무와 땅의 열매는 메뚜기가 먹어버릴 것이오. 여러분 가운데 사는 외국인은 점점 강해지고, 여러분은 점점 약해질 것이오. 외국인은 여러분에게 돈을 빌려주겠지만, 여러분은 빌려줄 수 없을 것이오. 그들은 머리가 될 것이고, 여러분은 꼬리가 될 것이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율법과 규례를 여러분이 지키지 않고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았으므로 이 모든 저주가 여러분에게 내릴 것이요 이 모든 저주가 여러분을 따라다니고 여러분을 붙잡아 멸망시킬 것이요 이 모든 저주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에게 영원토록 표적과 징조가 될 것이오. 여러분은 모든 것을 넉넉히 가졌는데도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소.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보내시는 원수들을 섬기게 될 것이요. 여러분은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가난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목에 쇠멍해를매실 것이며 여러분은 마침내 멸망할 것이오. 여호와께서 멀리 땅 끝에서 한 나라를 여러분에게 보내실 것이오. 그 나라는 독수리처럼 여러분을 덮칠 것이오. 여러분은 그들이 사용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오. 그들은 노인을 존경하지 않고 젊은이를 돌볼 줄 모르는 무자비한 민족이요 그들은 여러분의 짐승의 새끼와 땅의 열매를 먹어치워서 여러분을 망하게 할 것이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소와 양의 새끼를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모조리 먹어치워 마침내 여러분은 망하게 될 것이오. 그들은 모든 성을 애워싸고 쳐들어올 것이오. 여러분은 높고 굳건한 성벽을 믿겠지만 그들이 그 성벽을 허물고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에 있는 모든 성을 애워쌀 것이오. 여러분의 원수가 여러분을 애워싸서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굶주리게 되면 마침내 여러분은 아들과 딸들을 잡아먹을 것이오. 가장 점잖고 온순한 사람도 잔인한 사람으로 변할 것이오. 사랑하는 형제와 아내, 그리고 자식에게도 먹을 것을 나누어 주려 하지 않을 것이오. 자기 자녀의 살을 먹으면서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것이오. 왜냐하면 남은 것이라고는 그것밖에 없기 때문이고. 원수가 여러분을 애워싸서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굶어 죽게 되었기 때문이오. 가장 점잖고 온순한 여자, 너무나 온순하고 점잖아서 발에 흙을 묻히지 않고 살던 여자도 잔인한 사람으로 변할 것이오. 그는 사랑하는 남편과 아들과 딸에게도 먹을 것을 나누어 주려 하지 않을 것이오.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를 잡아먹으려 할 것이요 이는 여러분의 원수가 여러분을 애워싸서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굶주리게 되었기 때문이오 이 책에 적혀 있는 이 모든 가르침을 지키지 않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의 영광스럽고 두려운 이름을 섬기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에게 무서운 병을 보내실 것이오. 심한 재앙이 오래갈 것이며 끔찍한 병이 오래갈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이집트의 모든 병을 여러분에게 보내실 것이오. 그 병이 여러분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이 율법책에 적혀 있지 않은 모든 병과 재앙을 보내실 것이요 그리하여 여러분은 멸망할 것이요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았으므로 하늘의 별처럼 여러분의 수가 많았더라도 남는 사람이 얼마 되지 않을 것이요 전에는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여러분을 번성하게 하는 일을 기뻐하셨더라도 이제는 여러분을 망하게 하는 일을 기뻐하실 것이오. 여러분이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여러분은 뿌리째 뽑혀 버릴 것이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모든 민족 가운데 흩으실 것이오. 땅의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흩어 놓으실 것이오. 그곳에서 여러분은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우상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요. 여러분은 그 나라들에서 쉴 새가 없을 것이요. 여러분이 편히 쉴 곳이 없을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시고 눈은 어둡게 하시고. 정신은 흐려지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은 언제나 생명의 위협 가운데에 살 것이요. 여러분은 밤이나 낮이나 무서워하며 살지 죽을지 확실히 알지 못하게 될 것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찬 공포와 눈으로 보는 것이 무서워서 아침이 되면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할 것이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배에 태워 이집트로 돌려 보낼 것이오. 다시는 그 길로 이집트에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만 바로 그 길로 이집트로 끌려갈 것이오. 그곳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원수들에게 여러분 자신을 노예로 팔려고 하겠지만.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오 아멘